안녕하세요. 노세노세TV 김문선 노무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 임신기 모성보호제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은 출산 시에 대한 모성보호제도를 알아볼 거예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출산 전후 휴가, 그리고 두 번째는 유사산 휴가, 그리고 세 번째는 배우자 출산휴가. 배우자 출산휴가가 진짜 어마어마하죠. 저 때는 3일 줬었거든요. 배우자 출산. 요즘 엄청 늘어났어요. 그러면은 먼저 출산휴가라고 얘기하는데 정식적인 명칭은 출산 전후 휴가예요. 그래서 전에도 쓸 수 있고 후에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음.
임신 중인 근로자가 출산 전후에 90일, 다태아다 그러면은 120일, 미숙아는 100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기간은 출산 후에 45일 이상이 되어야만 하죠.
출산휴가를 부여 안 하면 범칙금은 어떻게 되나요?
미부여 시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출산휴가 급여는 회사에서 모두 유급으로 주나요?
출산휴가는 60일이 유급이에요. 근데 다만 중소기업 있잖아요.
네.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최초 60일은 국가에서 약간 지원을 해주고 나머지 부족한 부분을 회사에서 지급을 하시면 됩니다.
음. 아, 근데 만약 혹시라도 회사가 승인을 안 해주면 쓸 수가 없나요?
출산휴가는 승인을 해주거나 안 해주거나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한 휴가니까 그냥 출산휴가 가겠다고 하시면 돼요. 네.
그렇군요.
근데 좀 명확하긴 하죠. 아기를 이렇게 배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저 사람은 곧 출산을 하겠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쵸. 네. 음.
하지만 지금 하는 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유사산휴가. 유사산휴가 같은 경우에는 초기나 이럴 때 아기가 있다가 없어지는 거는 좀 눈에 띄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유사산 휴가는 임신 중 유산이나 사산을 한 경우에 임신 기간에 따라서 10일에서 90일까지 휴가를 부여하는 거거든요.
음.
임신 기간 11주 이내의 경우에, 그리고 12주에서 15주에는 10일의 유사산 휴가를 주고, 16주에서 21주 같은 경우에는 30일, 그리고 22주에서 27주 기간에 유사산이 됐다고 하면은 60일, 몸조리를 해야 되잖아요.
어. 음. 음.
28주 이상이다 그럴 때는 90일의 휴가를 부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 유사산 휴가를 안 주면 어떻게 돼요?
또 똑같아요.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음.
이거는 형벌을 받게 되는 거니까, 예, 이거는 꼭 주셔야 되겠죠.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신청을 해야지 알 수가 있잖아요.
네.
유산이 되는지 뭐 사산이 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이때는 반드시 의사의 확인서, 예, 그런 것들이, 그리고 본인이 신청 같이 해주셔야 쓸 수가 있는 휴가입니다.
확인서. 네. 음. 그럼 이 기간에는 급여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이 기간에도 이제 최초 60일은 유급이에요. 유급을 해줘야 되는데 이때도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은 국가에서 조금 지원을 해주고 있으니까 지원 금액을 벗어나는 금액에 대해서만 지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우자 출산휴가인데 진짜 저 회사 다닐 때는 3일이었거든요.
<clears throat> 음.
3일이었는데 지금 며칠인 줄 아세요? 배우자 출산휴가? 20일.
엄청 기네요?
엄청 장난 아니죠? 20일이에요. 거의 한 달. 한 달 같이 쉬는 거예요, 남편도.
오, 좋네요.
그런데 이거 다 유급으로 급여를 지원해주면서 쉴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배우자도 출산휴가를 출산 전에 쓸 수가 있을까요?
출산 전에도 왜 유급할 때 배우자 필요할 때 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출산 전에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분할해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4번 나눠서 쓰실 수도 있어요.
유급으로도 보장이 되나요?
네. 이 기간은 유급으로 또 해야 되는데 이때도 중소기업이다, 우선 지원 기업 대상이다. 그럴 때는 국가에서 배우자 출산휴가 급여를 좀 지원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 지원금액 한도에서는 책임을 면하고 대신에 그 차액이 있을 거예요.
네.
급여가 높은 근로자도 있을 테니까 그 차액에 대해서는 이제 회사에서 지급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휴가를 사용한 기간에도 주휴수당 줘야 될까요?
네, 그때도 주휴수당을 지급하시는 걸로 이제 해주셔서 불이익이 없도록 하셔야 되고, 요즘 너무 출산이 낮아가지고 다른 나라에서 막 영상 되게 많이 올라오잖아요.
음. 네.
우리나라 이제 없어진다, 소멸국가 막 1위 막 이렇게 나오면 너무 무섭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국가에서는 이제 모성보호랑 이제 출산 이런 거를 막 보호하는 법을 막 강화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이거 지원을 해주시고, 정부에서도 회사가 부담하는 부담은 좀 적게 하고 나라에서 그거를 지원해줄 수 있도록 하고 있으니까 꼭 보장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아.